시작부터 여러분을 놀라게 할 소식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차를 보면 이게 정말 기아가 만든 SUV가 맞아 라는 말이 절로 나올 만큼 완전히 새로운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오늘은 바로 그 주인공 기아 KX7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디자인, 성능, 실내, 가격까지 800단어 규모로 여러분이 궁금한 모든 부분을 리얼 리뷰 스타일로 담아드릴게요. 기아 KX7을 처음 마주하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웅장함과 고급스러움이 함께 느껴지는 외관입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최신 디자인 철학을 그대로 반영한 과감한 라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대형 SUV다운 자신감이 강하게 묻어납니다. 특히 새롭게 재해석된 tiger nose 그릴은 크기가 커졌지만 과하지 않고 균형 잡힌 형태로 시선을 집중시키죠. LED 헤드램프는 얇고 날카롭게 디자인되어 한층 더 미래적인 느낌을 만들어냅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긴 휠베이스와 높게 설정된 벨트라인 덕분에 안정감과 건장함이 동시에 강조됩니다. 차체 비율은 무게감 있는 SUV의 덩치를 잘 살리면서도 세련된 도시형 스타일을 유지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후면부 역시 간결하면서도 볼륨감 있는 디자인으로 마무리되어 전체적인 조화가 뛰어나며 새롭게 디자인된 테일램프는 야간 주행 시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퍼포먼스 부분에서는 기아 KX7이 단순히 외모만 좋은 SUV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기본적으로 2.0 터보 엔진과 2.5 자연흡기 엔진 옵션이 제공되며 일부 시장에서는 2.0T가 가장 인기 있는 powertrain입니다. 2.0 터보 엔진은 일상 주행에서 충분한 힘을 제공하면서도 고속 구간에 올라설 때 여유 있는 가속력을 보여줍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매칭되어 변속 타이밍이 매끄럽고 직관적이며 도심과 고속도로 어느 환경에서도 꾸준히 안정적인 드라이빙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편안함과 단단함의 균형을 잘 잡고 있어 패밀리 SUV로도 장거리 여행용으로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코너링 안정성이 기대 이상으로 좋아서 차체 크기에 비해 민첩하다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 노면 소음 차단도 상당히 잘 이루어져 고속 주행에서도 실내는 조용하고 안락한 분위기가 유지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KX7의 매력은 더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첫인상부터 넓다, 고급스럽다, 그리고 실용적이다라는 말이 떠오릅니다. 3열을 갖춘 대형 SUV 구조답게 공간 활용성이 뛰어나며 2열 legroom은 성인 남성이 앉아도 부족함이 없을 만큼 넉넉합니다. 대시보드는 최신 기아 디자인 특징인 와이드 스크린 구성으로 완성되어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자연스럽게 이어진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UI는 직관적이고 반응 속도도 빠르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역시 사용 가능합니다. 소프트터치 소재와 스티치 디테일은 실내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고 옵션에 따라 파노라마 선루프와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트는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가 적게 설계되어 있으며 2열 독립 시트 옵션은 패밀리 사용자들에게 큰 장점입니다. 가격 구성 또한 KX7의 매력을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시장과 국가별로 다르지만 보통 엔트리 모델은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시작하며 풀옵션에 가까운 트림으로 올라갈수록 고급 SUV와 견주어도 손색없는 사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경쟁 모델 대비 옵션 구성 대비 가격 경쟁력이 매우 높은 편이며 유지비와 연비 측면에서도 경제성을 제공합니다. 특히 KX7은 가족 단위 사용자를 타깃으로 한 만큼 안전 옵션이 풍부하게 기본 탑재되어 있고 주행 보조 기능 역시 최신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가성비와 실용성을 모두 챙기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기아 KX7은 외관 디자인, 실내 고급감, 성능, 가격까지 전반적으로 균형이 매우 뛰어난 SUV입니다. 특히 넓은 실내 공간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은 가족용 SUV를 찾는 분들에게 큰 매력으로 다가오며 디자인 역시 세련되면서도 존재감이 확실해 경쟁 모델들 사이에서도 돋보이는 선택지가 됩니다. 이 정도면 프리미엄 브랜드를 굳이 갈 필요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 만큼 완성도가 높습니다. 여러분이 대형 SUV를 고민 중이라면 기아 KX7은 분명 진지하게 고려할 가치가 있는 모델입니다.